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세이코인입니다. 차트가 정말 좋아요. 하락 추세선 돌파한 이후에 지지가 만들어졌다. 여기에 넥라인 지지 반등까지 확인이 되고 있죠. 제가 어제 교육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영상 리딩을 하는 와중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었겠지만 제가 보고 있는 관점과 차트 분석이 다시 한번 적중을 했다. 이렇게 기분 좋게 넘어가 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도록 제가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세이코인의 반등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세이코인 차트를 보시면 어제 분석한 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넥라인을 돌파했을 때 윗꼬리가 달리는 건 괜찮다. 조금 길게 만들어줘도 상관없다. 대신에 몸통 캔들의 종가하고 시가가 하락 추세선 위에서 마감이 돼야 된다. 이게 지지를 받는 거다. 지금 보시면 추세선 위에서 종가하고 시가가 전환이 됐죠. 여기에 되돌림 지지 반등, 어제 잡아드렸던 손절 가격이 살아있으니 여기는 강한 반등 구간이구나. 매수 타점 좁혀서 손익비 좋게 매매 타점을 공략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종목만 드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매매 방법, 차트 공부 기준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힘들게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저와 함께 딱 하루만 매매를 하셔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세이코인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지 눌림목, 매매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릴 테니까 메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추천 종목 all kill 단기 수익 전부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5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5월 수익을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5월 1일 12코인을 추천드리고 이때 당시에 비트가 조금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속 놔두나요? 손절 하락 잘 버텨준다 흔들리는 분들이 여러 계셨죠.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단순한 조정에 손절하지 마셔라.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5월 3일 금요일 헤데라 코인을 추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죠. 역시나 반등, 맥점, 수익 제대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세이코인까지 하루에 두 종목 추천드리면서 역시나 안전하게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매일매일 수익을 연결시켜 드리고 있으며 어제 오늘 아침에 들어오신 분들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조정에서 손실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불장 100%, 200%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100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세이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제와 관점은 동일하다. 방향 자체가 상승이다. 겁먹을 필요 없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윗꼬리 괜찮다. 윗꼬리 나와도 된다. 종가하고 시가 어디서 잡히자? 넥라인 추세선 위에서 잡히자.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봤을 때 어때요? 몸통 캔들 종가하고 시가 어디서 마감이 됐죠? 넥라인 추세선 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지지를 받았다 못 받았다? 지지를 받았다. 그러면 정말 쉽게 지지 이탈이 나왔을 때 손절하면 되는 거고 되돌림 가격 무너졌을 때 손절하면 되는 겁니다. 매매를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항상 똑같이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 숨겨진 키포인트가 하나 있는 게 이러한 하락 추세선. 자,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에 어제 캔들 저점 어디서 만들어졌다? 추세선 retest 꼬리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반등이 다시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으니 아, 여기서 넥라인 지지도 받았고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retest도 나왔으니 여기서 매수 타점 좁히면 되겠구나. 메타가 잡아준 되돌림 활용해서 매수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혼자서 스스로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잡아드릴 건 다 잡아드렸으니 되돌림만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넘어가 볼게요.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618 되돌림 살아있죠? 어제 맥점 중요한 구간 어디라 했죠? 618 되돌림이라고 했죠? 시장 가격과 618 되돌림 이격이 좁혀져 있기 때문에 공통 구간 추세 618 겹쳐요. 그럼 이 구간 공략해서 손익비 좋게 매매를 마무리하면 된다. 자, 세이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725원에서 745원 여기서 잡고 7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5% 손절 손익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손절 라인을 거는 것보다 되돌림 추세선 이탈 손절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손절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차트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매매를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부분을 아직은 힘들어하시니 제가 기준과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안전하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편하신 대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언제든지 질문을 주셔도 좋습니다. 메타 이 새끼 왜 이렇게 매매하냐, 나 더 빠질 것 같은데 나는 매수 안 할래, 이런 질문 주셔도 돼요. 괜찮아요. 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으니까 지금 수익 보기 좋은 종목들 많을 때, 코인 시장이 추세가 전환됐을 때 혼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 메타와 함께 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5월 1일 리플, 5월 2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5월 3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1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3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